유행 많이 안 타서 한 번 사면 오래 신을 수 있는데 활용도도 좋아서 여기저기 막 신을 수도 있고 디자인도 감각적으로 잘 빠졌는데 가격까지 십만 원 아래 정도로 저렴한 가성비 신발 혹시 찾고 계신가요? 이거 우연이네요. 저도 아직 찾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 안 보이네. 하지만 그렇게 정육각형의 완벽한 신발은 찾기 힘들지라도 등변 육각형이나 예각 육각형 정도로 여러분들이 바라는 조건을 충족시킬 만한 괜찮은 신발들은 이미 열심히 찾아놓은 게 있어요. 찾아놓은 김에 제 장바구니를 영상으로 공유해드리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 들고 왔지만 전부 다 신어본 건 아니고 실제로 산 것과 장바구니에서 물만 주고 가슴으로 키웠던 친구들이 함께 섞여 있으니 구매하실 때 참고 정도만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요즘 유독 눈여겨보는 신발 중에 하나가 컨버스인데 부담없이 신기 좋은 컨버스로 시작하자면 첫 번째로 척 테일러 올스타 클래식 레더 블랙. 이 친구가 정말 무난하게 이쁘더라고요. 이거는 사실상 근본 든든 국밥 컨버스 척 테일러 베이스에 재질만 가죽으로 바뀐 거라 신발장에 있다면 유행 때문에 못 신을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심지어 현재 슬금슬금 떠오르는 트렌드인 락펑크 스타일에 어떻게 보면 가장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신발이라 트렌드 저점 매수 느낌까지 있어. 신발이 먼저 닳아 없어지거나 내가 먼저 질려 못 신는 한이 있어도 유행이 지나 못 신을 일은 절대 없을 걸로 보이고 굳이 펑크룩에 매치 안 하더라도 사실상 기본 디자인의 검정색 컨버스라 코디 활용도 면에서도 상당한 활약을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가격도 상당히 예의 바른 편이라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패션에 이제 막 입문한 페린이가 신발로 감도를 뽑아내는데 도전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이 친구 정도가 제일 적당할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비슷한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은지 이게 공홈에는 그래도 재고가 조금 남아있지만 무신사나 이십구 센티미터와 같은 커다란 패션 플랫폼에서는 재고가 오늘 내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 올라갈 때쯤은 이 신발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장담하진 못하겠지만 영상이 올라갔을 때도 아직 재고가 남아있다면 가볍게 입문 겸 필살기용 신발로 이 친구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영상이 올라갈 때쯤 혹시 이 친구가 명을 다했다면 이 친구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그래도 공홈이랑 무신사의 재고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데 얘도 디자인이 무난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 일단 활용도 상당히 높아 보이고 이 친구도 소재감이 레더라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 은근히 포인트도 되고 가격도 세일가 기준 팔만 원 언저리로 배달비 포함 치킨 세 번 정도만 참으시면 어려웠던 페린이 시절 신발에 대한 걱정 근심은 깔끔하게 해결될 것 같습니다. 무난하면서 약간의 포인트가 될 만한 기본 신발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 신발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소개시켜드렸던 두 신발 모두 재고가 남아있어 골라서 구매할 수 있는 황금기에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둘 중에 하나만 골라달라 하신다면 솔직히 둘 다 상당한 활용도에 신발 자체도 무척 무난하게 잘 빠졌다고 생각하는데 느낌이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이 로우는 쉐입이나 느낌이 약간 더 캐주얼하고 귀여운 느낌이고 하이는 딱 컨버스의 정석 같은 느낌이라 디자인만으로 봤을 때는 로우가 더 이쁘지만 막상 신었을 때는 이 친구는 또 high top이라 하이 컨버스만이 줄 수 있는 느낌이 있어서 딱 정해드리자면 난 좀 더 일상화, 데일리에 치중한 신고 벗기 편하고 막 신을 기본 신발 찾고 있다, 혹은 좀 더 캐주얼한 스타일의 신발을 찾고 있다 하신다면 로우로 가시고, 난 패션 쪽에 약간 더 치중된 신발을 원한다, 트렌드 장기 투자하고 싶다 하신다면 하이를 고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이는 어차피 조만간 품절될 거라 아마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혹시 검정색은 너무 무난하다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친구도 있습니다. 바로 스타플레이어 칠십육 체리 데이즈. 이 친구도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색깔도 딱 포인트 주기 좋은 빨간색인데 채도가 딱 웬만한 색에 다 물 흐르듯이 잘 어울릴 만한 어둑어둑한 빨간색이라 여기저기 부담없이 매치하기에도 좋아 보이고 전체적인 디자인도 캐주얼하게 잘 빠지고 무난해서 색매치 시식 정도만 해보고 싶다, 혹은 빨간색 무난한 신발 집에 하나 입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딱 페리니 분들부터 옷 좋아하시는 분들까지 부담없이 입기 좋은 정도의 보기 좋은 육각형 신발들이었고, 이제 슬슬 찌그러진 친구들도 소개시켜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컨버스 디네댓 레몬입니다. 이 친구는 컨버스 베이스에 색깔도 코디 쉬운 아이보리 계열인데 밑창이 그냥 조금 멋들어지게 더러워진 정도라 활용도가 상당해 보여. 이 신발을 베이스로 코디를 짠다면 코디 오 분 컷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신발입니다. 거기다 잘 안 보이지만 집중해서 본다면 걸을 때마다 보이는 이 민트색 밑창까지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과하지 않고 조화롭게 잘 만들어 활용도도 괜찮아 보이고 디자인도 훌륭하나 아쉽게도 가격 쪽이 약간 찌그러졌습니다. 사이즈에 따른 편차는 있으나 크림 기준 이십만 원 언저리로 약 십 치킨 정도의 컨버스 치고는 상당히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무난한 신발 말고 포인트 줄 만한 신발은 없냐고, 그것도 준비했습니다. 바로 반스와 원피스가 함께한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딱 봤을 때 색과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반스에다가 원피스를 발라놨는데 대충 발라놓은 게 아니라 상당히 감각있게 발라놔서 걸어다니는 잔상만 얼핏 보면 절대 원피스인지 못 알아볼 정도로 신발 디자인에 물 흐르듯이 캐릭터를 잘 녹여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이제 어디가 아프냐 하면 가격은 뭐 그냥 가벼운 찰과상 정도인데 아무래도 디자인이 디자인이다 보니 활용도 쪽이 약간 찌그러지고 이제 재고 쪽이 사고가 크게 난 것 같습니다. 크림이나 솔드아웃 혹은 번장 같은 곳에서 매물로 구하셔야 할 것 같은데 혹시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한 발 늦었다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바로 다음 신발도 준비했습니다. 척 칠십 고어텍스 히든 트레일. 이 친구는 이제 색 배합 상당하고 전체적인 디자인 느낌 있고 가격도 친절하고, 그런데 분명 이거 장바구니에 담아놨을 때까지만 해도 재고가 꽤 있었는데 촬영 당일날 보니까 없어졌더라고요. 제 생각엔 혹시 요 근래 다른 유튜브에 한번 출연하고 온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자면 하프캡 이에프 볼트. 이 친구는 골고루 아픈 친구인데 일단 디자인만 봤을 때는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 보이는 신발입니다. 뱀피 디자인이며 박스 테이프며 지저분한 끈이며 자칫 따로 넣을 수 있는 이 많은 디테일들을 한 신발에 가득 구겨 넣었는데 그게 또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디자인의 완성도 자체는 상당히 오줌 마려워지는 완성도지만 반대로 디자인이 디자인인 만큼 호불호가 크게 갈릴 걸로 예상되고 신발 자체의 포인트가 상당히 강한 만큼 활용도 부분에서도 다소 아쉬움이 남을 걸로 예상됩니다. 가격도 그렇게까지 비싼 편은 아니네. 또 그렇다고 가성비라고 하기에 상당히 애매한 가격에 재고나 매물도 눈 씻고 찾아봐도 없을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구하기 무척 쉬운 정도는 아닌, 쉽게 말해 디자인 빼고는 다 골고루 함몰된 신발로 제가 봤을 땐 그래도 그래프가 함몰되어 있는 친구들 중에서는 가장 밸런스 있게 함몰된 친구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컨버스 스투시 포피 레드.
이 친구는 일단 컨버스 베이스에 겉감이 털로 되어 있고 쉐입도 컨버스 특유의 앞코가 들려있는 이쁜 쉐입이라 그냥 딱 봤을 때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게 조화롭고 이쁘게 디자인이 빠져서 아마 많은 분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들고 왔습니다. 다만 이 친구는 어디가 함몰되어 있냐 하신다면 일단 매물 쪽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별로 꽤나 남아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색이 약간은 쨍한 빨간색이다 보니 활용도 측면이 약간 함몰되어 있고 가격은 그냥 기본 컨버스인데 하필 스투시가 묻어서 몸값이 살짝 높아졌습니다. 그래도 과하게 비싼 정도는 아니라 무난하게 포인트 줄 만한 적당한 신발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께 괜찮아 보이는 친구입니다. 혹시 이 중에서도 마음에 쏙 드는 게 없었다거나 마음에 들었는데 품절이었다 하신다면 넣을까 말까 하다가 아쉽게 출연하지 못한 제 나머지 이십사 에스에스 장바구니 컬렉션도 쭉 보여드릴 테니 혹여나 본인의 취향에 맞는 게 있으시다면 여기서 골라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adiós.